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며 또한 기도를 쌓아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임재하시사 하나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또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일에 사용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길과 한 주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기도하는 마음들을 하나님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시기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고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45장 1절부터 46장 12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레미야서 45장 1절로 46장 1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45장 1절 읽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 제물을 받으실 것임이로다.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러졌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기도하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새벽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굳은 결심을 꺾지 않으신다는 내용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에도 심판을 하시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면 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실 때에 하나님 항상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 못할 어떤 대상도 없다는 것도 전제되어 있습니다. 오늘 45장의 말씀에는 이 바룩이라는 선지자가 예레미야를 이렇게 바울 선지자와 누가로 비교한다면 이렇게 선지자가 불러주는 대로 필사하고 썼어요. 하나님의 일을 잘 정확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1절 이하에 보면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하여서 그 말씀대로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룩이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자기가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건만, 그런데 어때요? 자기 고통은 고통대로 있고 또 슬픔은 슬픔대로 있고, 다시 이야기하면 자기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열심히 사명을 감당해도 또 복음을 선포해도 돌이키는 사람은 없는 거 아닙니까? 결국 소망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5절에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여러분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면요 다 한 획을 긋고 싶어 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은 더 그래요. 그래서 어떤 교회의 모토가 뭐였냐면 시대의 획을 긋는 성도가 되자, 뭐 이런 모토를 가지고 목회하시는 분을 봤었어요. 한 시대를 이렇게 뭔가 걸쭉 큰 일을 감당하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죠. 오늘 이 바룩이라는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 또 했던 일, 또 그동안 해온 모든 일들, 그 일들 모두에 있어서 보람을 느끼는 일이 있어 자기 자신의 보람을 찾는 거예요. 내 어떤 결과물을 찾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시켜서 했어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요, 분명히. 하나님 명령대로 그대로 따랐어요. 근데 왜 결과물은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아니냐? 자, 그럼 우리 이거 여기서 어디서 문제 포인트를 찾으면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요. 하나님 시키신 대로 했어요. 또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했습니다. 결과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시키셔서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만큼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왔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결과는 이 모양입니까? 그때는 내 눈에 흡족하지 않은 결과물에 대해서 하나님께 원망한다는 거죠.
하나님 시켜서 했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랐으면 결과에 대해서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입니까? 라고 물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그 뜻을 다 이루어드리기까지 기도도 하고 사명도 감당하고 선교도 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또 순종하겠습니다 해놓고 결과물에 대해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를 구하는 것, 그게 마지막까지 순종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의 그 모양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입니다. 예. 아버지께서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룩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어떤 분이냐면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하나님이 온 땅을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그것의 주인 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운 것도 내가 헐 것이고 내가 심은 것도 내가 뽑을 것이고 내가 택한 백성일지라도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다. 왜? 그들이 내 명령과 내 규례를 떠나면 나는 그것을 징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하물며 이방 나라들이야 오죽하겠느냐. 이제 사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내신 것은 심은 자도 나고 거두는 것도 나고, 심은 자가 나니까 또 뽑기도 내가 한다는 거고, 세운 자도 나니까 헐기도 내가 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46장 첫 번째 보면 이 뒤로 나오는 심판에 관해서는 한 9개 나라 민족들에 대한 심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 우리가 가장 유명하게 잘 알고 있는 창세기부터 등장하는 애굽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유명한 갈그미스 전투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바벨론에 의해서 애굽이 참패를 당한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실 바벨론이라는 그 갈대아 그 민족은 애굽이나 또는 아수르 제국이 이렇게 500년, 520년 이렇게 큰 호황을 누릴 때 사실 변방의 아주 작은 족속이고 아무도 쳐주지도 않고 알지도 못했던 그런 민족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잘 강대국들 사이에서 애굽이나 아수르 사이에서 잘 납작 엎드려 가지고 힘을 기르다가 이제 아수르의 세력이 쇠퇴하면서 또 애굽도 어느 정도 이제 세력이 약해졌을 때에 애굽과의 갈그미스 전투 이후, 그리고 이 점점 점점 세력이 강해져서 앗수르가 멸망하고 바벨론이, 근데 그 바벨론은 굉장히 많은 어떤 그 부귀 영화 이런 것보다는 교육에 많이 강점을, 애굽, 앗수르 이런 나라들이 멸망한 이유들을 잘 답습하지 않으려고 공부했어요. 나름대로 공부해서 나름대로 그 제국을 잘 유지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성곽을 쌓는데 엄청나게 공을 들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쌓아놓은 성곽 중에 가장 튼실한 성곽을 만들었다, 성벽을 만들었다 할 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70여 년 만에 또한 멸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성벽이 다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있어서 이 제국이든 또는 나라든 힘 있는 나라든, 애굽은 그럼 어떤 때에 이렇게 멸망을 하게 됐냐면, 이런 바벨론과의 전투에서, 전쟁에서 지기 시작한 것도 있지만, 사실상 홍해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을 출애굽하는 그 시점에 가장 주력 부대였던 병거 다 수장됩니다. 홍해 전쟁이라고 우리는 표현합니다. 믿음의 표현으로. 그래서 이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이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거두실 뿐만 아니라 심은 자니까 뽑으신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애굽을 심판하실 때, 출애굽할 때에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땅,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드러낸 것처럼, 오늘 애굽의 전쟁에 관여해서도 애굽이 전쟁으로 쇠퇴하고 갈그미스에서도 바벨론에게 지고 하는 이런 패하는 모습들을 미리 예언하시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 전쟁의 주권자이심을, 또 온 땅의 주권자이심을 예언을 통해서 드러내시고 그 결과들을 통해서 믿게 해 주십니다. 이 말씀들을 기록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봄으로 하나님만이 절대 만군의 여호와 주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심은 자도 하나님이고 뽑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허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고 나는 견고한 산성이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만이 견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 순간부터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말씀으로 끝까지 붙잡고, 그리고 오늘 이 바룩처럼 실패하지 않으려, 실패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바룩처럼 탈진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도 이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마음이 오고 이런 것을 당하지 않으려면 언제나 하나님 원하시는 결과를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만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만이 온 우주의 유일하신 만군의 주시고, 그런데 그 하나님이 감사한 것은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종의 신분에서 자유케 하였고 나와 짝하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짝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택했고 내 백성이 되고 내 아들이 되고 내 딸이 되고 내 자녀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자녀가 가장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부모의 말씀. 그럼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무엇합니까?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잔소리를 합니다. 그죠? 잔소리는 뭐예요? 자녀를 걱정하는 거고 잘 되기 위해서, 잘못된 길을 안 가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철없는 자녀들은 그걸 잔소리라고 생각하고 철이 들면 어때요? 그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에게 책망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셔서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심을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322장 찬송드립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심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헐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시는 것을 늘 기억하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또 온 우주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기억함으로 우리가 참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각자 기도 소원들을 놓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내려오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만군의 여호와 온 우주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우리의 소원, 우리의 원하는 것들을 하나님 통해서 구하기